음식, 음식, 음식. 가지고 간다. 잠깐만. 포크 가지고 함께 먹어야지. 샐러드가 전부 어디 갔지? 뭐 괜찮아. 어쩔 수 없지. 사용한 접시는 치우자. 여기 음식이 더 있어. 오일을 조금 더 뿌려야겠어. 이미 필요가 없어졌네. 이 대식가들아, 접시 이리 줘. 이건 정말 모두에게 충분할 거야. 나도 좀 먹어봐야지. 또 벌써 다 먹었어? 더 이상은 못 참겠어. 아마도 challenge가 그리운 것 같군. 그렇담 내가 뜨거운 맛을